경상도 지방에서는 이 풀을 방아잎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잎을 손으로 비비면 나는 향이 마치 방아를 찧을 때 나는 향처럼 강하고 독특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도 해요. 그 향이 너무 강해서 방아를 찢는 것처럼 향이 퍼져나간다고 해서 붙여진 재미있는 이름이죠. 한방에서는 곽향이라 부르는데요. 정식 명칭은 배초향이라 합니다. 배초향은 이름부터 특별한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배초향은 잡초를 물리치는 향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향이 아주 강하고 독특해서 벌레들이 싫어하는 향기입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옷장이나 곡식 창고에 이 풀을 넣어두어 벌레를 쫓는 데 사용했어요. 그런데 이 배초향에는 전해져 내려오는 아주 흥미로운 전설이 있어요. 아주 먼 옛날 가뭄이 심하게 들었던 마을의 한 젊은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앓아 누운 어머니를 위해 약초를 구하러 다녔죠. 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마땅한 약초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꿈속에서 신령님을 만났어요. 신령님은 그에게 강한 향기를 가진 풀을 찾아 어머니에게 다려 먹이면 병이 나을 것이다라고 말했죠. 꿈에서 깬 젊은이는 온 산을 헤매다 마침내 이 풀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배초향이었죠. 그는 풀을 뜯어 어머니에게 다려드렸더니 어머니의 병이 거짓말처럼 나았습니다. 이후 사람들은 이 풀을 귀하게 여기고 어머니의 병을 낫게 한 풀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또한 경상도 지방에서는 이 풀을 방아잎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잎을 손으로 비비면 나는 향이 마치 방아를 찧을 때 나는 향처럼 강하고 독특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도 해요. 그 향이 너무 강해서 방아를 찢는 것처럼 향이 퍼져나간다고 해서 붙여진 재미있는 이름이죠. 이처럼 배초향은 이름 하나하나에 그 효능과 특징이 잘 담겨있는 신비로운 식물입니다. 배초향은 만병통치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좋은 풀입니다. 특히 노화를 방지하는 항노화 성분이 최고로 많이 들어있는 풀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을 정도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가끔씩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돼서 불편함을 느끼는 분 계시나요? 기름진 음식을 먹고 나면 속이 답답하고 소화제를 달고 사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이럴 때 배초향이 아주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
배초향은 소화를 촉진하고 위장 기능을 튼튼하게 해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속이 불편할 때 따뜻한 배초향 차를 한 잔 마시면 속이 금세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또한 잦은 감기로 고생하거나 겨울철에 몸이 유독 차가운 분들께도 좋습니다. 배초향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감기 초기 증상인 으슬으슬한 오한이 느껴질 때 배초향 차를 마시면 열을 내리고 몸을 따뜻하게 해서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해서 두통을 자주 겪는 분들에게도 배초향은 좋은 약초가 될 수 있습니다. 배초향의 강하고 상쾌한 향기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머리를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향을 맡는 것만으로도 두통이 가라앉는 것을 느낄 수 있죠. 특히 탈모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 배초향 달인물로 머리를 헹구면 젊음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초향은 감기약, 배탈약, 화장품, 샴푸, 치약 등 다양한 곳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제 주변에는 실제로 배초향 덕분에 건강을 되찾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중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제 오랜 지인분 중에 늘 소화불량을 달고 사셨던 분이 계셨어요. 음식을 조금만 많이 먹어도 바로 체하고 늘 속이 불편하다고 하소연하셨죠. 병원에도 여러 번 다녔지만 큰 차도가 없어서 늘 힘들어하셨습니다. 제가 직접 캐서 말린 배초향을 드렸더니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면서 차로 끓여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두 달 꾸준히 드셨더니 어느 순간부터 식사 후에 속이 불편한 증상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말씀하시더군요. 그분은 배초향 차를 꾸준히 드신 이후로는 소화제를 거의 먹지 않게 되셨다며 정말 감사하다고 몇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또 다른 분은 늘 겨울철만 되면 손발이 차갑고 몸이 으슬으슬하다고 하셨어요. 특히 추운 날씨에 외출하기를 꺼려 하실 정도로 몸이 차가우셨죠. 이분께 배초향 차를 권해드렸더니 처음에는 따뜻한 물 마시는 거랑 뭐가 다르겠어? 하시며 큰 기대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배초향 차를 드셨더니 몸이 점점 따뜻해지는 것을 느끼셨고 이제는 겨울에도 외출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배초향은 우리 몸의 작은 불편함들을 해소해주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어요. 자라는 곳과 채취 시기를 알려드릴게요. 배초향은 정말 놀라운 생명력을 자랑합니다. 특별한 토양을 가리지 않고 햇빛이 잘 드는 곳이라면 어디든 잘 자라죠. 그래서 산기슭, 밭둑, 들판, 심지어는 집 주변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채취 시기는 7월에서 9월 사이입니다. 이 시기에 배초향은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데 꽃이 피기 직전이나 막 피기 시작했을 때 약효 성분이 가장 풍부합니다. 이 시기를 놓치지 않고 채취해서 잘 말려두면 1년 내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생김새의 특징과 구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배초향은 꿀풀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줄기는 네모지고 곧게 뻗어 자라며 키는 1m 가까이 자라기도 합니다. 잎은 마주나고 가장자리에 뾰족한 톱니가 있습니다. 배초향을 다른 풀과 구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향기입니다. 잎을 손으로 살짝 비벼서 맡아보면 박하와 비슷한 아주 강하고 시원한 향이 납니다. 이 향이 바로 배초향의 가장 큰 특징이자 매력입니다. 비슷한 식물로는 방아풀이 있는데 방아풀은 배초향에 비해 잎이 둥글고 향이 약하며 톱니가 더 큽니다. 가장 확실한 구별법은 직접 잎을 비벼 향을 맡아보는 것입니다. 배초향의 강렬한 향기는 한번 맡아보면 절대 잊을 수 없을 거예요. 배초향은 약재로 쓰이는 것 외에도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활용법은 차로 끓여 마시는 것입니다. 신선한 잎을 깨끗이 씻어 끓는 물에 넣어 우려 마시면 향긋한 배초향 차가 됩니다. 말린 잎을 사용해도 좋습니다. 꿀이나 레몬을 조금 첨가하면 맛과 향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경상도 지방에서는 배초향을 된장찌개나 추어탕에 넣어 비린 맛을 잡고 향긋한 풍미를 더하는 데 사용합니다. 찌개에 넣으면 고유의 향이 살아나면서 맛이 한층 더 깊어집니다. 튀김이나 전으로 만들어 먹어도 별미입니다. 쌉싸름하면서도 향긋한 맛이 입맛을 돋우죠. 또한 배초향은 장아찌를 담가 먹기에도 좋습니다.
간장, 식초, 설탕을 넣고 끓여 식힌 양념장에 배초향 잎을 담가두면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향긋한 배초향 장아찌는 고기와 함께 먹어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배초향은 대체로 안전한 식물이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배초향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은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에 열이 많아 평소에도 땀을 많이 흘리는 분이라면 소량씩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임신 중이거나 특정 질환으로 약을 복용 중이라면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독성은 없지만 처음 섭취할 때는 소량부터 시작하여 몸의 반응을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라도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나면 즉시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오늘 배초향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어떠셨나요? 우리 주변에 있는 흔한 풀 한 포기도 이렇게나 귀한 보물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앞으로도 약손 할머니가 여러분께 우리 땅에서 나는 귀한 약초와 나물들을 계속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배초향에 대한 여러분의 경험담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